제 꿈이 뭐냐면 우리 재미교포에서 미국 대통령이 나올 때가 됐다. 제가 만날 때마다 강조합니다.
오.
그 기억나시죠, 우리 정영길 대표님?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 케냐, 케냐 출신 미국인도 오바마도 대통령이 됐는데 한국 출신 미국인이 대통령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
우리 특히 앤디 김 의원을 지적하시죠. 예. 예. 예.
어.
드디어 앤, 앤디 김이 하원 삼선원을 거쳐서 상원의원이 됐어요.
네.
뉴저지에. 우리 한국인 교포 이 세인데
네.
네.
저는 나중에 뉴저지 주지사도 하고 대통령에 출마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
음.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애들이 미국 갈 때마다 해주는 말이 쫄지마 대한민국.
어.
미국은 원래 우리 땅이었다. 옛날에 그 알래스카, 알래스카로 다 몽고인들이 넘어, 넘어가서 인디언들이 다 우리 같은 선조들이에요.
미국이 우리 땅이었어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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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laughs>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니 자신감을 가져라.
좀 너무 간 거 아닙니까? 그렇게까지 가면 예, 예, 예.
어차피 쟤들 땅도 아니었어.
어.
그냥 쳐들어온
어. 아, 그건
아, 예, 예, 예.
거잖아.
맞죠.
미국은 세계인을 위한 땅, 열려있는 땅이라고.
주인이 없습니다. 예.
그들이 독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거죠.
어. 그건 맞죠.
독일과 유럽인들만 독점하는 미국 땅이 아니라 원래는 우리 같은 몽골 알타이아 계통이 베링해로 넘어가서 살고 있는 인디안들의 땅이었다고.
네.
이런 자신감을 가져야죠.
네.
따라서 저는 우리 이백만 재미교포 중에서 미국 대통령이 나오지 말란 법이 없다.
어.
음.
어.
그런 비전을 가지고 우리 재미교포들이 자식들을 키워야 된다.
아. 예. 근데 우리, 우리 그 동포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미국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진짜 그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떻게 좀 할까요?
이재처럼, 케데헌처럼. 거기도 이제 우리도 지금 아,
오히려 그 굉장히 그 보수적인 사람들
그래, 그
아예 그렇지.
많던데.
많더만.
영 김 같은 사람도 있고 이제 예, 예, 모스탄 같은 사람도 있는데 모스탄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어. 아, 무서워, 더 무섭더라고. 어. 아, 그 봐. 아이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많더라고.
아, 그, 아니 그러면 적어도 그 정도의 보편성이 없는 사람이 미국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아, 네.
뭐 앤디 킴은 그런 분은 아닙니다.
아,
아,
예, 훌륭한 분입니다.
네.
다행이네요.
아.